1%를 던지고요.
던진 이유?
배정대의 타구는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
와, 이거 3루타다.
타구가 완전히 우중간을 가르면서 배정대는 2루를 지나가서 3루까지
3루 도전, 도전. 배정대 도전.
3루?
3루까지 3루 3루 아웃입니다.
우와, 나이스 플레이.
3루에서 아웃.
아웃이네요. 아웃.
타구의 릴레이 과정이 이진영 선수가 던진 공을 이도윤 선수가
야, 송구 쭉 뻗어가는 거 봐. 오,
와.
노바운드로 상당히 정확한 송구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도윤의 송구가 정확했네요. 이대형 위원이 이 장면 특히나 이도윤 선수 그 앞선 상황까지 해서 아주 매끄럽게 좀 좋은 플레이라고 설명한 이유가 지금 뭘까요?
이런 릴레이 플레이 상황이 만들어지면 내야수가 가장 좋아하는 송구의 위치가 머리에서 조금 높은 쪽이에요.
네. 아, 그게 다음 플레이를 연결할 때 가장 좋은 거예요?
이도윤 선수의 지금 수비 모습을 보면 잡는 순간에 점프를 해서 내려오면서 연결을 내버리잖아요.
네.
탄력을 붙여서 빠르게 연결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위치에다가 이진영 선수가 좋은 회전으로 쭉 던져줬어요.
오,
예.
던져줬구나.
그 라인을 잘 맞춰가면서 따라가야 돼요.
일자로 딱 선다면서요.
그래서 이제 포수가 뒤에서 이제 홈순 보면은 사인을 줍니다. 오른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 혹시 빠졌을 때 그 다음 송구를 이어가는 선수를 위해서 배려의 좋은 회전의 송구와 좋은 위치의 송구를 해줘야지 이도윤 선수처럼 강한 송구가 나온다.